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 테크노파크의 에너지 기술단장을 맡고 있는 우항수라고 합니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아, 우리나라 산업이 아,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 다소비 아, 산업 제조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앞으로 에너지가 전환됨으로 인해서 우리, 우리의 산업을 어떻게 아, 변환시키고 어떻게 산업 구조를 다양화시키는가에 대해서 에너지 변환을 통한 산업 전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국가의 에너지 소비를 보면 이게 이천이십 년 자료이기 때문에 가장 최근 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전 세계에서 많이 쓰고 있는 에너지 다소비 국가는 당연히 중국과 미국, 인도, 러시아 같은 나라입니다. 물론 땅도 넓지만 인구도 많은 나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에너지 소비의 일 인당 소비량을 볼 때는 아, 우리나라가 거의 이 삼 위 정도를 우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아, 산업 구조 자체가 에너지 다소비를 할 수 있는 구조라는 아, 말, 말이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씨오투 배출량도 가장 높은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총량으로 볼 때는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 나라, 아, 중국, 미국, 인도, 러시아 순으로 되어 있지만, 아, 총량으로 보더라도 먼저 에너지를 쓴 나라보다 훨씬 지금 아, 아, 순위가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당 씨오투 발생량으로 볼 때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 두 번째로 씨오투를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에너지 소비 통계를 볼 때, 아, 업종별로 먼저 보면 우리나라 산업이 대부분 아, 제조업 위주다 보니까 제조업에서 거의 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그 제조업 중에서도 정유와 화학, 일 차 금속, 즉, 아, 제련에 관련된 제철 회사에서 가장 많이 지금 쓰고 있고, 당연히 그 에너지원도 석유하고 석탄, 전력으로 국한되어 있습니다. 지역별 산업별로 이제 온실가스 배출 비교를 볼 때는, 아, 경북이 아, 온실가스 배출량이 아, 상당히 많고, 그리고 이 위가 충남, 일 위가 전남을 차지하는데, 아, 이 산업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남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아, 땅도 넓고 아, 농업 위주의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이 씨오투하고 아, 산업별 온실가스가 많은 것은 여수 산업단지가 있고 그리고 광양제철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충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 충남이 대산석유화학단지와 현대제철, 당진의 현대제철이 있고, 경북 같은 경우는 아, 포항제철이 아, 있죠. 그리고 거기 관련된 산업이 예, 아, 제철 산업과 그 다음에 금속 산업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울산이 의외로 사 위를 차지하는데 울산은 아, 씨오투를 발생하는 데서는 이제 석유화학 단지고 나머지 아, 자동차라든지 아, 선박 같은 조선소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사용한다기보다는 이 제조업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 세계적으로 에너지 시스템 변화가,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 석유라든지 석탄, 원자력, 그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가 각각의 에너지 다원화 차원에서 전기를 공급하고 있었는데 비해서 아, 아이에이이에이에서 발표한 것은 모든 에너지원은 수소를 생산해서 수소에서 출발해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체계로 바뀌어간다고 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에너지원이 아, 수소를 통해서 또 그 수소의 출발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산업 구조가 바뀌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이 표로 가지고 이 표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씨오투 배출을 줄이려니까 화석연료 에너지를 안 쓰고 대체 에너지인 화석연료에서 쓰던 그, 그만큼의 에너지를 어디선가 받았어야 되는데, 이걸 이제 수소라고 생각하면 이 수소에서 수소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까지는 석탄, 천연가스, 석유 쪽에서 수소를 공급을 했는데, 앞으로 미래에서는 이제 그린 수소, 물에서 나온 수소를 아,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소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 기고를 한 것이 수소에도 색깔이 있다고 하는데, 수소의 소스가 어디에서 오냐에 따라서 이제 색깔로 표현을 합니다. 가령 아, 석유화학에서 나오는 아, 수, 저 수소 같은 경우는 그레이 수소라고, 아, 석유화학에서 나오더라도 씨오투를 포집하는 것은 블루 수소, 그리고 물에서부터 나오는 아, 수소는 이제 그린 수소라 해서 수소의 종류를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력을 이용해서도 앞으로 이제 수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계적으로도 에너지를 평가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 표를 볼 때는 세계에서 에너지가 가장 그 그래도 어, top으로 칠 수 있는 국가들을 보면은 약 열 개 정도의 국가를 보면은 이런 세 가지에 의해서 구분을 해놨습니다. 에너지 시큐리티하고 에너지 접근성, 그다음에 환경적인 문제를 세 가지로 봤을 때 주로 북미라든지 아무래도 유럽 쪽이 많습니다. 이 나라들이 특징이 바로 아, 재생에너지가 많다는 거죠. 신재생에너지가 많고 주로 신재생에너지가 적어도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나라들이 아, 에너지를 아주 좋은 에너지를 쓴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산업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그래도 우리나라 산업의 이제 산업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울산을 비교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수나 대산이나 포항이나 사실은 거의 비슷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울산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울산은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이 년에 우리나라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시작하면서 오 년 단위로 경제계획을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중화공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울산에 천구백육십이 년에 울산 공업지구를 지정을 받습니다. 이, 이게 여기 산업단지 이름이 울산 미포국가산업단지라 그리고 그 이후에 온산국가산업단지가 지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육십이 년도에 에스케이 전신인 대한석유공사가 이제 첫 삽을 뜨기 시작했고, 자동차는 오 년 뒤에 육십칠 년, 그리고 조선은 칠십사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이, 이 삼 대 산업이 울산의 삼 대 산업, 삼 대 주력 산업일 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의 삼 대 주력 산업으로 이제 손꼽을 수가 있는, 또 주력을 끌고 갔던 산업입니다. 이렇게 이 삼 대 산업이 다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 다소비의 제조업인 산업이었죠. 우리나라 산업이 제조업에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이게 천구백십구 년 이 년 전에 삼월 일일하고 이일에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삼월 일일에 영일만에 가서 영일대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포스코가 여기 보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거의 안 보이게 됐고요. 우리나라 석유화학의 자원 개발을 했던 대표적인 공기업이 바로 석유공사지 않습니까? 이 석유공사 아, 건물이 앞쪽이 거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미세먼지와 온실가스의 이제 합작품이었죠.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가 시작되기 바로 전의 일이었는데 이 이후에 아, 코로나가 저 팬데믹이 어, 발생되고 나서 어, 항공기가 거의 안 뜨게 됐죠. 많은 항공기가 하늘에 안 뜨게 되는데 이 이 년 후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 작년하고 올 가, 아, 가을하고 봄에 아, 영남 알프스에 이제 간월재라는 곳이 있습니다. 신불산 쪽에 있는 아, 그 간월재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해발 구백 미터가 됩니다. 이때 제가 시월 달에 찍은 사진이 아주 쾌청한 날씨였죠. 앞에 보여드렸던 사진하고는 대별이 됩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나라가 가을이 아주 청명한 한 것은 틀림없지만, 아, 가을에 훨씬, 아, 공기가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예, 작년 시월 십칠일 사진이고 제가 올해 유월 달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굉장히 하늘이 맑죠. 이게 그 아마 팬데믹 이후에 항공기도 많이 안 뜨고 그 다음에 어, 제조되는 공장 그리고 중국에서 어, 에너지를 적게 쓰는 그런 영향이 많고 미세먼지도 이제 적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꼭 그 신불 간월재는 봄, 가을에 한 번씩 꼭 자전거 타고 이렇게 산 정상까지 올라갔다 옵니다. 아, 정말, 어, 쾌청하고 좋은 날씨에는 아, 여기보다 좋은 곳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세계 산업 발전의 예측 물질을 두 가지로 생각하고 있는데 적어도 이 두 가지 물질은 이천오십 년까지 아, 이 산업 발전에 큰 아, 예표로서 작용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첫 번째가 씨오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씨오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결국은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것이고 이 씨오투의 처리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이 씨오투의 씨씨에스, 그래서 carbon capture storage하고 또 이걸 저장만 해서는 안 되고 이걸 활용을 하자 그래서 요즘 씨씨유까지 나오죠. 그래서 아, carbon capture 아, 아, utilization 해서 씨오투 문제가 아, 앞으로 이천오십 년까지는 저는 이 물질이 아, 인류가 화석연료에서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쪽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에너지 아, 변환을 가져오는 물질이라고 보고, 그 이 화석연료를 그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어떤 물질이 사용돼야 되냐면 아, 현실적으로 지금은 수소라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수소에 관심을 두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두 가지 물질이 아, 아이티 산업도 그렇지만 모든 산업에서 이 에너지를 공급해야지 자율주행도 될 수 있고 아이티 산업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 물질을 아, 산업의 예측 물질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 우리가 새로운 자동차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전기차, 수소차까지 나오고 그리고 유에이엠이나 피에이비라고 하는 도심형 이제 아, 항공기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다음에 우리 마지막 이동수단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아, 제가 볼 때는 아, 일 인용 아, 이동수단인 그 아이언맨이 입었던 그런 수트 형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릴 게 많은데, 아, 우리가 이전까지 코리아, 저 팬데믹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아, 미국 중심의 공유경제학자들이 아, 이제는 모, 모든 물건들을 서로 나눠 쓰면 되죠, 되지, 아, 개인 소유에 대한 것을 이제 버려야 된다. 그리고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경제를 이끌어가자. 그래서 대표적인 공유경제 사, 산물이 우버택시라든지 어, 에어비앤비 같은 아, 그런 호텔 같은 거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팬데믹으로 발생, 팬데믹 이후에는 우리가 공유경제의 그 경제 이론이 많이 위축이 되, 죠. 그리고 남이 타, 어, 타던 차, 남이 쓰던 호텔이나 물건 같은 걸 우리가 잘 안 쓰기 시작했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그 일 인용 이동수단이 등장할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그 아이언맨이 가지고 있는 심장에 있는 그 에너지원이 사실은 이게 아, 소형 원자로라고 아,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이게 아, 아크 원자로 또는 플라즈마 원자로가 되니까 요즘 말하고 있는 에스엠알 같은 그거보다 훨씬 더 적은 미래의 원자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